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7장 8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벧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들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오늘 12절에 보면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 에벤에셀이란 이름, 도움의 돌이라는 이 의미의 이 지명은 사실은 4장 1절, 사무엘상 4장 1절에 이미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처음 전투할 때의 지명이 에벤에셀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에벤에셀에서 4장 1절 에벤에셀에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합니다. 그래서 실로에 있던 언약궤를 가져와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결과는 처참한 패배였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돕지 않으신 결과라고 여기십니까? 아닙니다. 처참한 패배였지만 이때에 이 처참하게 패배한 이 지명도 에벤에셀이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돕고 계셨던 것이죠. 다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머물게 하는 것, 이것을 위해 이스라엘을 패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에벤에셀이란 의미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심, 그 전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처참하게 패할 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왜요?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설 수 있도록 그때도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비록 사람의 눈에는 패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걸로 보여지지만 그때도 그 지명의 이름은 에벤에셀이었다는 것이죠. 사무엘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의미로 에벤에셀이라는 기념비를 세웁니다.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것은 과거에 있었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하고 제사장이 죽고 아들 둘이 죽지 않습니까? 언약궤를 빼앗겼습니다. 또 엘리 제사장 그도 죽었습니다. 20년 동안 고통을 받고 살아온 모든 세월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그 전에 모든 세월까지 다 포함한 도우심이라는 것입니다. 도우심은 꼭 승리만이 있을 때 도우심이 아니고 패하고 있을 때도 여전히 떠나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고통을 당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던 오랜 세월, 그것이 다 에벤에셀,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28장에 보면 야곱이 배기하던 돌을 세우고 기름을 부은 후에 베델이라고 이름을 짓고 거기에 기념비를 세웁니다. 또 여호수아 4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12돌을 길갈에 세우는 일이 있었습니다. 또 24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우고 하나님 말씀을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세운 기록이 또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사건들, 특별히 여호수아 4장 6절에서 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 자손이 물어 가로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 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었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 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영의 기념이 되리라 하라. 즉 기념비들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과거에 그의 백성을 위해 어떻게 행하셨는가를 증거함과 동시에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오늘 우리에게도 그와 같이 행하고 계심을 증거한다는 것이죠. 에벤에셀, 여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물이라는 것이 여기 있다는 것이죠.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그 말의 의미는 그 전에 모든 과정, 그들이 완전히 처참히 패함, 그때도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고 오늘 또 승리하는 여기에도 함께 계신 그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도우셨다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처음 블레셋과 전투할 때 하나님에 대한 이스라엘의 생각은 하나님은 당연히 자신들을 도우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길 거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어리석음과 무지에서 그들을 벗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그 전투에서 완전히 패배하게 하시고 오랜 세월을 고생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신들의 범죄가 무엇인가를 깨달았을 때 비로소 승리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들의 범죄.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어린 양을 제물로 드리며 번제를 드립니다. 다시 말해서 어린 양을 제물로 드렸다는 것은 유월절 정신을 다시 회복하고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범죄가 무엇인지를, 그들의 범죄는 어린 양의 그 보혈의 피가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그 범죄를 비로소 깨닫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유월절 정신의 회복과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심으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패할 때도, 우리가 세상의 유혹에 넘어져 있을 때도 함께 고통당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가 승리할 때도 유월절의 정신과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할 때 역시 함께 계시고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요 진정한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에벤에셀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생에 실패할 때도 또한 인생에서 말씀 붙잡고 승리할 때도 늘 성실히 우리와 함께 동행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지만 이미 우리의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늘 기억하면서 십자가의 은혜 안에 늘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